강동구에선 청년 디자이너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 프로그램을 통해 세계 최대 패션쇼에 진출한 청년 디자이너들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박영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죽 위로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수놓는 손길. 손때 묻은 가죽들은 각양각색의 가방으로 태어납니다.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열리는 미펠쇼에 출품될 가방들의 모습입니다. 미펠쇼는 매년 전 세계 삼백 개 이상의 가방 브랜드와 이만여 명에 육박하는 바이어가 참여하는 가방 박람회로 규모면에서 세계 최대입니다. 박람회에 진출하는 작품 모두 서울 가죽 패션 창업지원센터 소속 청년 디자이너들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지난해 처음 센터에 들어온 이후 일 년도 채 안 돼 세계적인 패션쇼에 진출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유럽 전시회를 굉장히 가고 싶었거든요. 진짜 유럽을 가서 좀 기대가 많이 커요, 지금. 아시아 쪽보다는 좀 더 유럽 컨셉에 맞거든요, 제 가방이. 그래서 좋은 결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일월부터 들어오게 되었어요. 처음 미펠쇼에 나가기로 정한 뒤부터 조금씩 설레임이 있었는데 크게 성장을 해서 다른 분들도 많이 도와드리고 같이 커나가고 싶습니다.
청년들이 일하고 있는 서울 가죽 패션 창업지원센터의 건립 논의가 진행된 것은 오 년 전. 서울 소재 가죽산업체의 삼분의 일이 강동구에 밀집한 것을 고려해 강동구 가죽산업 역량과 국내 신진 디자이너들의 아이디어를 융화시킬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겁니다. 청년 디자이너들에겐 사업 자금 등의 금융 지원은 물론 홍보와 마케팅, 브랜드 운용에 필요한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며 창업에 어려움을 겪는 청년 디자이너들의 등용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강동구만 해도 한 오백칠십 개 정도의 가방 제조업체들이 있습니다. 디자인 교육, 제조 교육 갖다 같이 하고 있고요. 사회적 경제라는 부분하고 청년하고 밀접하게 가는 것들이 있어서 어, 사회적 경제에서 이런 것도 하는구나. 실제 이런 어, 경쟁력 있는 제품도 만드는 거 이런 가치 확산도 같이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지자체와 청년들이 사회적 경제의 틀 안에서 함께하는 서울 가죽 패션 창업지원센터. 청년들은 오늘도 작업실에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